이마 상부와 눈썹 부위를 위아래로 잡고 천천히 이마 근육을 늘려주세요. 눈 주위, 위, 아래, 좌우, 사선 8방향을 기준으로 손으로 근육을 잡고 넓은 범위 그리고 작은 범위로 한 번씩 스트레칭합니다. 콧구멍 안에 손을 넣고 바깥쪽을 엄지로 고정한 뒤 콧방울을 바깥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자극하며 확장시킵니다. 입둘레를 원형으로 나눠서 인중, 입꼬리, 턱 등 각 부위를 손으로 잡고 다양한 방향으로 늘려주세요. 엄지를 입안 쪽에 넣고 12시 방향부터 6시 방향까지 반시계 방향으로 뺨을 늘리듯 자극해주세요. 눈 아래, 광대, 귀 앞, 아래턱까지 바깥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. 입꼬리를 손으로 고정하고 볼에 공기를 채우며 입 중심부로 수축을 유도합니다. 마비된 쪽의 손은 엉덩이 아래에 고정하고 반대 방향 45도로 돌리고 뒤로 젖혀서 앞쪽 목 근육과 흉부 근막을 이완시킵니다.